사도신경 말씀으로 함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83장입니다. 183장 찬양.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어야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주님, 저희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이유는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길 원하셨기 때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상대를 향한 시기와 질투가 많고 경쟁이 자연스러운 이 세상에 사랑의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소욕은 희미해지고 성령의 열매는 풍성히 맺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생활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고 삶 속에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전 세계의 평화를 더하여 주시고 전쟁이 속히 아버지 끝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북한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파주분들께 놀라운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지역에 또 파주 지역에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이 전도할 때마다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며 열매 맺고 결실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며 환우분들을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저희들 여러 가지 아버지 기도 제목들이 있는 가정가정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잘 해결될 수 있는 역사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입니다. 13절로 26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율법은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쟁과 당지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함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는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바울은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욕망을 따르지 않으려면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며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말씀하죠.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으로 살고 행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이죠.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여기서 육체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우리의 뼈들을 싸고 있는 그 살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의 타락한 본성, 곧 타락의 뒤틀려서 범죄하기 쉬운, 다시 말해서 조상 대대로 유전되어 온 그 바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라는 말씀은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마음대로 행동하지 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주신 성도의 자유는 마음대로 죄를 범해도 되는 방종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하게 하는 능력 또 권세를 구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4절이죠. 시작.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본절은 모든 세부적 율법 조항들을 한마디로 요약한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사랑하는 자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었다라는 것이죠. 사랑이란 계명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대의 강령일 뿐만 아니라 인간이 지켜야 되는 도덕규범의 구체적인 실천 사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의 삶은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삶이기도 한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도덕적 표준들을 지키도록 능력과 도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으로 율법의 요구들 또한 사랑을 잘 지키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5절이죠. 시작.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본절은 복음을 영접한 성도의 책임있는 생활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영접한 성도가 서로 사랑을 섬기고 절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오히려 자신의 이기적인 자유만을 주장하여 이웃을 배려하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립적인 생활을 한다면 결국에는 피차 멸망할 수밖에 없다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서로 사랑으로 섬기시고 절제하는 삶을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16절이죠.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본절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자유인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령의 인도와 지시를 따라 살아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을 따라 산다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의 사악한 욕심을 성취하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성령의 인도와 지시를 따라 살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7절이죠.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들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육체의 소욕은 죄된 인간 본성의 욕심을 의미하고 성령의 소욕은 우리 속에 내주하신 성령으로 말미암는 갈망 혹은 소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욕심과 갈망은 서로 타협할 만한 일말의 기미도 없이 대립해왔다는 것이죠. 성령의 갈망이라는 것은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것, 영적인 것, 하나님의 뜻과 영광 등을 구하는 것을 말하죠. 반면에 육체의 욕심은 세상적인 것, 일시적인 것, 물질적인 것, 자기 자신의 뜻과 영광을 추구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18절이죠. 시작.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본절인 복음을 영접한 성도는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의 속박을 받지 아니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율법은 인간에게 죄와 사망을 가져다 줄 수밖에 없는 것인 반면에 성령은 인간에게 생명을 가져다 준다는 것이죠. 따라서 본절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도들이 이제 율법의 속박, 곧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 생명으로 옮겨졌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19절 21절 말씀이죠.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바울은 육체적인 일과 성령에 의한 삶을 비교하면서 먼저 인간의 죄악된 본성으로 인하여 빚어질 수 있는 범죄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네 가지로 분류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째로 사이비 종교에서 나타나는 성적 탈선, 탈선과 관계된 성도덕의 파괴 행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이 그것이죠. 둘째로 이방신들에 대한 숭배로 발생되는 죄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상숭배와 주술을 말하고 있죠. 셋째로 사회생활에서 이기주의가 빚어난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 맺는 것들, 분쟁과 시기와 분냄, 당짓는 것들, 분열하는 것들, 이단, 투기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넷째로 이교도의 생활 방식으로 사는 그 죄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술 취함과 방탕함이 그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에 충만하여 이 모든 것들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22절, 23절이죠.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함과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절제에 대해서 살펴보면, 절제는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이죠. 절제한다는 것은 자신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신을 조절하고 자신을 잘 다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삐뚤어진 욕망과 본능을 그냥 내버려 둔다면 그것들은 우리를 사단의 놀이개로 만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의 충만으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분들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24절이죠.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는 말씀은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라는 말씀이죠.
성도는 십자가의 구속을 받아들여야 되는 숙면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을 죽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을 철저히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5절, 26절이죠. 시작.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성령으로 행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은 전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헛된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외적 조건에 의지하여 그것을 추구하는 세상의 영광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노엽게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자만하여 거드름을 피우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오늘 또 사랑을 통해서 율법을 완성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서로 사랑으로 섬기고 절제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들은 분명합니다. 사단의 것들도 역시 분명합니다. 우리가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것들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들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우리는 절제해야 됩니다. 입을 절제하고 말을 절제하고 행동을 절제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의 욕심, 우리의 욕망, 십자가에 못 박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자가 내 멋대로의 신앙을 벗어나 예수님과 연합하는 삶을 사는 귀한 은혜도 오늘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연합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